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그 한림법학원에서 그 노동법 강의하고 있는 이수진 강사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laughs> 반갑습니다. 어색하네요. 그 자료 다 받으셨죠? 그래서 이게 그 짧은 시간이다 보니까 그 제가 여러분들께 뭐 여러 가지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 내용들은 많지만 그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목적이 있어서 여기 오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올해 이 차 시험을 봐야 되니까 그 제가 이제 여러분들 올해 동차반 과정을 어쨌든 수강을 고민을 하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거를 통해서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해야지 여러분들께서 올해 시험장에 좀 잘 다녀오실 수 있을지 저는 딱 그거에 부합하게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전달해드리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 이제 간단하게 보면서 아무래도 이제 어, 노동법 이 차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기본적인 내용 개관해드리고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컨셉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렇게 전달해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두 번째 페이지 보시면 뭐 개요 나와 있는데 어, 제 소개는 이제 패스하고 강의 진행 순서는 제가 여기 이제 미리 그 저기 판서도 해두었는데 그냥 이렇게 판서한 순서대로 설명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삼 페이지 바로 보시면요. 노무사 이 차 노동법 시험 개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보시면 여러분 대부분 일 차 노동법 공부하셨을 것 같은데 일 차랑 이 차가 범위가 비슷해요. 비슷한데 겹치는 부분이 있고 겹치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이 차는 일 차와는 일, 일 차도 마찬가지긴 한데 좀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마도 이제 지금은 학부 자체에서 법학을 전공해서 이제 이 차 시험을 볼 수 있, 논술형 시험을 볼 수 있는 그런 기회 자체가 많이 이제 줄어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렇게 뭔가 법학을 답안지를 이렇게 써보고 문제를 풀어보고 하는 경험이 많이 없으셔서 이제 공부하실 때 거기서 오는 여러 가지 어, 고민이나 이런 게 좀 있으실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일 차 객관식이랑 이 차 객관, 그 주관식 시험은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메인은 일 차와 마찬가지로 근로기준법이랑 노조법이 메인인 건 맞거든요. 근데 그냥 아예 다른 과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들어가는 법률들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개별법에서는 대표적 근로기준법, 그리고 이제 그 이외의 비정규직법이라든지 산재보험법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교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소위 말해서 노투, 그 집단법에서는 노조법이 메인이다. 이렇게 주로 이제 이 차에서는 이렇게 공부를 할 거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나머지는 이제 기초 정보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노동법은 총점이 백오십 점이에요. 칠십오 점씩 이렇게 보고요. 다른 과목은 백 점 만점이죠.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노동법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전체 총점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일 점 오 배죠. 그래서 이게 점수가 다른 과목 육십 점, 육십삼 점, 뭐 육십오 점 이렇게 받은 거랑 노동법 육십 점, 육십삼 점, 육십오 점 이렇게 받은 게 가치가 다르다는 걸 말씀을 드려요. 총점은 같아도 노동법 점수를 여러분들께 좀 잘 받으셔야지 합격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도 꼭 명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여러분 나중에 공부하실 때도 공부 시간 배분할 때 있죠. 그때도 노동법에 당연히 할애를 더 하시는 게 맞다는 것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배점을 고려를 해봤을 때. 됐죠? 그래서 요거 기초정보 제가 말씀드렸고, 당연히 상대평가죠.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우리는 어쨌든 합격 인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는데 한 페이지 넘겨보세요. 요거를 여러분들 꼭 이해하셔야 되는데, 제가 시작할 때 주관식 시험이 많이, 그러니까 객관식이랑 아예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일 차 공부하실 때 객관식 공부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갑자기, 갑자기 여쭤보네. 객관식 시험은 여러분들 어, 물론 이해를 하려면은 객관식 그 저기 정지문인지 뭐 아니면 틀린 건지 고르려면은 이해를 하고 근거를 알아야 되는 거 맞는데, 실제로 나중에 문제 풀 때 내가 잘 몰라도 찍어서 맞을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주관식은 그게 절대 안 돼요. 뭐냐면 객관식은 과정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답만 맞으면 되거든요. 그, 그래서 막 두 문제 따고 뭐 어떻게 해서 하면 되는데, 어, 이 차 우리가 이제 준비하려고 하는 이 법학 특히나 이제 주관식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정확히 반대예요. 답은 틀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가 중요하냐면 그 과정, 논증하는 거, 그게 정말 너무 중요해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그거를 단순히 한 페이지 안에 외워서 그냥 그대로 써라, 이거를 확인하는 게 아니라, 어, 답안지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답안지 되게 이제 열 페이지 넘는 거 답안지를 줘요. 거기에 이제 시간 안에 쓰라 그래요. 그러면 진짜 그거를 외운 거 그대로 쓰냐, 그게 아니라 그걸 여러분들께서 나름의 것으로 여러분들께서 가공해서 다 쓰셔야 되거든요. 그걸 여러분들 나중에 답안지를 만들어야 되고 그걸 기초로 평가를 해요. 근데 그게 평가하는 방법이 뭐냐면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십오 점짜리라고 칠게요. 그러면 한 네 페이지 정도를 써요. 통상적으로 네 페이지, 다섯 페이지 정도 쓰는데 아직 감은 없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똑같은 문제를 줬는데 갑이라는 사람이랑 을이라는 사람이랑 병이라는 사람이 똑같이 공부를 해서 막, 막 써요. 근데 어떤 사람은 오십오 점 나오고요. 어떤 사람은 육십오 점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걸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이게 나중에 이제 어떤 게 점수화될 수 있고 어떤 게 점수화되지 않을 수, 그 점, 점수화가 될 가능성이 적고 이런 거 나중에 이제 디테일한 거는 공부하시면서 체득하시면 되는데, 전체적인 건 뭐냐면요. 답안지 채점할 때 딱 피면 아, 이 사람은 오십오 점, 딱 피면 이 사람은 육십오 점 이렇게 채점되지 않아요. 딱 보면, 자, 예를 들어서 뭐 로마자 일 번에 뭐 써야 되는 게 있어요. 지금 여기서 이제 그 구체적인 채점 기준이 있겠죠. 여기서 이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어떤 질, 제, 어, 질문이 있는데 여기서 쟁점을 구체적으로 캐치했다. 뭐 질문과 쟁점의 관계를 정확히 언급했다. 조문을 언급했다. 이런 구체적인 채점 기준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만점이 오 점인데 이 사람은 삼 점을 가져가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리고 로마자 이 번 여기서 또 뭐 써야 되는 게 있는데 이 사람이 여기서 좀 부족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만점이 십 점인데 이 사람은 한 삼 점 정도? 이런 식으로 채점을 해요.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혹시 이런 거 채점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이제 다른 경영학 과목이나 이런 건 어떤지 모르겠는데 법학은 이런 식으로 채점을 해요. 근데 이게 기준이 생각보다 디테일한 경우가 많아요. 항목별로, 예를 들어서 판례별로, 뭐 포섭이면 포섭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 나중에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잘 쓴 것 같은 거랑 실제로 점수를 취합을 해봤을 때 점수 잘 받는 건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교수님들께서 답안지 이만큼 보실 거 아니에요. 사람은 절대 완벽할 수가 없거든요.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그래서 비슷하게 쓴 것 같은데 이 사람은 사 점 받을 수 있고 이 사람은 오 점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고려를 해보면 이제 결론적으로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점수를 그러니까 일 등부터 꼴찌까지 이게 한 줄로 쫙 세운다라고 했을 때 결과적으로 이런 그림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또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건데 문제는 뭐냐면요. 우리 시험은 딱 이렇게 한 이 정도만 합격하잖아요. 그죠? 이 정도만 합격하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에 다 몰려 있어요, 사람들이. 제가 이제 그림을 조금 잘못 그렸는데 사실 이게 이쪽으로 <laughs> 가긴 가야 되는데 어쨌든 한 이쪽에 보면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다 막 영 점 일 점 차이로 뭐 불합했다. 반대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영 점 일 점 차이로 합격했다. 이런 게 이제 이런 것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이게 한 문제별로도 그런데 어, 문제 내에서 항목도 그렇고 과목별로도 그렇고 이게 전부 다 취합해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뭐가 좌우하냐면 운이 좌우해요. 이걸 꼭 이해하셔야 돼요. 이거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객관식은 깔끔해요. 답이 그냥 답이냐 아니냐 이 깔끔한데 주관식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의 문제별로 그리고 과목별로 모두 이렇게 조합이 되면 딱 보면은 나중에 이제 딱, 딱 까고 보면 육십 점이 실제로 점수 받은, 받았을 때 육십 점 받은 사람이 있고 육십일 점 받은 사람이 있어요. 노동법. 그 다시 채점해 보면 육십일 점 받은 사람이 또 육십일 점이 나온다고 볼 수 있을까? 반드시 뭐 평균 점수 육십 점 받은 사람이 평균 점수 육십일 점 받은 사람보다 못한다고 할 수 있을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시작할 때부터 객관식이랑 주관식 완전히 다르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특히 법학 답안은 이래요. 이렇게 채점이 되기 때문에 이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쓰실 때 뭐 완벽할 수 없어요. 우리는 완벽할 수 없고 그냥 그걸 받아들이셔야 되고 약간의 논리 간에 좀 저기, 어, 안 맞는 부분이 있고 뭐 비문도 좀 있고 좀 불확실한 점이 있더라도 점수를 좀 최대한 많이 받는 방식으로 요 운이 좌우할 수 있는 요 그룹을 피해서 최대한 점수를 많이 받을 수 있는 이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거 목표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 그걸 미리 강조를 드려요. 자, 그런 취지에서 제가 여기에 공인노무사 시험구조의 이해에 대해서 커트라인의 이상과 현실 요거 그 그림을 보여드린 거거든요.
대부분 이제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붙어야 될 사람들은 소수 붙고요. 대부분 다 이렇게 운이 좀 좌우하는 그룹에 있는데 요거를 최대한 피하는 게 목표예요. 일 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근데 이제 다만 동차반 과정의 특성상 운이 좌우해서 붙을 수도 있는 걸 목표로 좀 해야 되겠죠. 우린 공부 기간이 짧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제 노무사 시험의 특징 보시면 이제 이거는 다수자가 탈락하는 시험인 건 여러분들 뭐 당연히 잘 아실 것 같고, 이거는 떨어뜨리는 시험이에요. 상위권 변별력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오십이 점 받은 사람이랑 오십일 점 받은 사람이 별로 차이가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 이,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지금까지 공부하셨던 거랑 많이 다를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나머지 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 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운에 맡기는 그룹이 되지 않으려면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라는 취지인데요. 동차반 과정의 특성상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공부 기간이 짧기 때문에 운이 좌우하는 그룹에 들어가야 돼요. 우리는 원래 여기 있는데, 그래서 운이 좌우해서 어떻게 이게 좀 운 좋게 붙을 수 있는 거 목표로 일단 그렇게 하는 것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한 페이지 넘겨보실까요? 자, 노동법 과목의 중요성 나와 있는데 요거 제가 말씀드렸죠. 노동법은 일 점 오 배예요. 다른 과목에. 그 총점이 똑같은데 노동법이 몇 점이냐에 따라서 학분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제가 여러분께 수험생 A와 B로 지금 나눠서 보여드리고 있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노동법을 잘 보셔야 되고 노동법 공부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 미리 강조를 해드리고요. 자, 밑에 이제 본격적으로 노동법 시험 출제 경향 한번 보-, 볼게요. 미리 제가 써놨는데 노동법은 뭐가 나오냐면요. 판례가 나와요. 판례가. 판례가 나옵니다. 자, 판례가 왜 나오냐면요. 제가 이거 이따가 아이, 그 아이알에이씨 하면서 말씀드릴 거긴 한데 우리나라는 법이 있잖아요. 근데 법이 특히 이제 법전이 있어요. 성문법주의 국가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제 법적인 뭔가 이슈가 발생하면 그냥 법전에서 법 찾아가지고 그냥 적용해서 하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완벽하지 않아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뭔가 쟁점이 있는데 이거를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조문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완벽하지 않아요. 흠결이 있던지 조문 자체가 없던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그 빈틈을 이제 뭐가 메우냐면 여러 가지 해석론들이 메꾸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법학이에요. 법학. 법학은 법 해석학이거든요. 근데 그 법 해석 중에서 이제 어쨌든 간에 가장 실무적으로 중요한 게 이제 대법원에서 어, 어떻게 이제 이거에 대해서 판단을 했는가. 그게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판례라고 합니다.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떤 법적인 다툼이 있을 때, 쟁점이 있을 때 그것에 대한 이제 대법원 판례를 물어보는데 이 물어보는 방식이 사례로 나와요. 사례로. 그래서 어려워요. 그냥 어떤 특정 쟁점에 대해서 판례가 어떤 입장인지 써라 그러면 되게 좋죠. 그냥 판례 외우면 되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렇게 안 주고요. 사례를 줘요. 뭐 상시 근로자 몇 명을 사용하는 A회사에는 막 하면서 막 사례를 줘요. 그럼 딱 보고 어떤 질문도 껍데기를 씌워가지고 되게 어렵게 줘요. 문제는 뭐냐면 거기서 쟁점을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이제 파악을 해서 판례를 쓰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릴 텐데 결론까지 내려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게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앞으로 이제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하실 거는 동차반 과정에서 열심히 외우시라고 <laughs> 권해드릴 건데, 이 외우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일 년 전체적으로 놓-, 놓고 봤을 때 외워야 되는 게 컨셉이 좀 다르긴 한데, 이 외운다는 게 암기 정도에 따라서 판례는 키워드라는 게 있어요. 키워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거. 그게 득점 포인트거든요. 답안지에 써야지 그게 점수를 받을 수 있어요. 그거는 정확하게 외워야 되고, 그 외에 이제 문제 상황이라든지 그 쟁점 요런 것은 정확히 이해하고 어느 정도 기억을 하는데, 이게 이제 암기와의 그 딱 중간 영역에 좀 있거든요. 그거를 동차반에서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으면 제 생각에는 성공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전체적으로 순환 과정 제가 전반적인 것만 설명을 해드리고 요거 강조해드리고 넘어갈게요. 이제 뭐냐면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제 일 년 동안 학원에서 이제 구월부터 팔월까지 공부를 하는데, 여러분들 영 기, 일 기, 이 기, 삼 기가 뭔지는 대충 아시죠? 전반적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제 이 과정 중에서 보통은 이제 기본 이론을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해한 거 바탕으로 이제 외우면서 답안 작성 연습하고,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서 이제 시험 보러 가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그렇게 공부, 에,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되게 사람마다 그 디테일한 공부 방법 좀 다를 수 있는데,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제가 저도 그 법 공부를 뭐 막 이렇게 엄청 오래 하고 통달하고 그런 건 아닌데, 제가 이걸 한 십 년 넘게 하다 보니까 이런 사례형 시험 같은 거를 저도 공부도 해봤고 강의도 해봤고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보고 했는데, 이게 그, 이게 이과적인 공부랑 그래서 차이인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되게 대단하고 천재적인 걸 요구하지 않아요. 이런 시험 자체가. 왜냐하면은 이걸 다 외울 수가 없거든요. 사람은 다 똑같아요. 절대 외울 수가 없어요. 제가 그렇게 많은 분을 봤는데 어, 간혹 가다가 천재적인 분들 계시긴 한데 거의 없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우리가 시험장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야 될 정도의 공부량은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냐면요. 단기 기억으로 시험을 보는 거예요. 단기 기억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벼락치기 해보셨죠? 그 우리 중간 기말고사 막 대학교 다닐 때 해보셨잖아요. 그 막 십팔 학점, 이십일 학점 막 들을 때 막 이 주 컷, 삼 주 컷 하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기엔 너무 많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때 이 주 컷, 삼 주 컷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이 이전에. 왜냐하면 지금 한 달이랑 나중에 시험 직전에 한 달이 가치가 다르거든요. 기간의 밀도가 달라요. 똑같은 판례 제가 한 페이지짜리 드리고 여러분들 한번 외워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하루 종일 외워도 못 외워요. 근데 이거 일 년 동안 공부하다가 시험 전날 하루 외우, 외우라 그러면 한 삼십 분 만에 외운단 말이에요.
그거를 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에요. 준비 과정. 그래서 암기가 결과적으로 중요하긴 한데 지금부터 외우는 거는 불가해요. 비효율적이에요. 시간을 되게 비효율적으로 쓰는 거죠. 최대한 이해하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 이거 계속 반복하다가 결과적으로 이제 시험 전날에 일 회독 하는 거예요. 일 회독. 단기 기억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싹 훑고 단기 기억으로 가서 시험 보고 그냥 나와서 다 까먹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컨셉을 잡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동차반 과정이 어려운 게 뭐냐면 양은 많은데 우리 사, 세 달밖에 준비 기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세 달 기간 동안 최대한 이제 보통은 일반적으로 일 년 기간 두고 이렇게 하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좀 밀도 있게 압축적으로 범위를 좀 줄여가지고 그렇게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됐죠? 자, 그래서 단기 기억으로 시험을 보고 올 것이다. 그래서 이제 보통은 이제 요거를 이렇게 병행을 하셔야 되는데 요거를 하실 때 요거에 입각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사례가 나오니까요. 왜 단순히 이제 사례 말고 단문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사례가 나오기 때문에 사례를 어떻게 학습하고 어떻게 써야 되는가 요거 관점에서 설명을 드릴 거지만 제가 전체적으로 봐서 사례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리고 답안 작성은 나중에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리던지 아니면은 특강 알려, 안내해 드릴 테니까 그거 보고 오세요. 자, 그래서 자, 아이알에이씨는 이제 뭐냐면요. 여러분들 그 삼 단 논법 들어보셨어요? 삼 단 논법? 그 모든 사람은 죽는다. 근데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따라서 소크라테스 죽는다. 아시죠? 그거의 구체적인 작용이 아이알에이씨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요. 어떤 사례를 주고 뭘 물어보고 거기에 이제 결론을 내라고 그런 걸 요구하는 문제가 나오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요. 법이 참 좋은 게 이게 문제가 있으니까 문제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다툼이 없으면은, 그러니까 분쟁이 없으면, 법적 분쟁이 없으면은 그거는 그 법적으로 우리가 이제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고 실제 사건도 마찬가지고 문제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정해져 있는 문제 상황에서 쟁점을 캐치해서 이것에 관련된 법리를 찾아가지고 이거를 적용해서 질문에 대한 결론을 내리는 거, 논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요거를 계속 학습을 하실 거거든요. 이거 이해되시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업 시간에 공부를 하는 거는 여러분들 나중에 외우셔야 되는 건 결국 법, 법리인데 그 이거 하실 때 외우는 거, 공부하는 거 이것뿐만 아니라 이거를 정확하게 이해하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시험 보시기 직전에 이제 그 단기 기억으로 시험 보신다 그랬잖아요. 이거는 결론적으로 나중에 그냥 외우면 되거든요. 그냥 키워드 외우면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외웠는데 완전 방향성 잘못 잡고 그 잘못 쓰면 그거 진짜 문제인 거예요. 헛수고한 거여서 그 방향성을 잘 찾기 위해서 여러분들 요거 쟁점, 법적으로 도대체 뭐가 문제가 되는가 이거 정확히 이해하는 거는 올해 시험 대비를 위해서도 그리고 내년도 시험 대비를 위해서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에 대한 감을 찾지 못하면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고요. 완전 산으로 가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법적으로 어떤 쟁점이 있고 이 쟁점과 관련된 법리가 뭐가 있는지 요거 정확하게 공부하셔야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법전은 있고 법전이 있잖아요. 근데 조문으로 다 해결이 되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애들이 시험 문제 나와요. 법전, 법전에 있는 법조문이 해결 안 되는 거. 근데 그런 것을 해석한 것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요? 판례. 그래서 판례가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에 이제 기초해서 이제 기타 다른 것까지 해가지고 논증하는 거. 요걸 여러분들께서 계속 공부를 하실 건데, 얘는 확실히 이해하고 얘는 외워야 되는 거고요. 특히 얘는 판례는 외워야 되는 거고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답안 작성 연습하시면서 훈련을 조금 하셔서 여러분들의 것으로 이렇게 녹여서 답안 작성하시는 걸로 그렇게 컨셉을 잡으시면 됩니다. 됐죠? 자, 요렇게 해서 아이알에이씨 설명을 해드렸고, 이제 동차반 과정 공부한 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일단 제 말, 그 방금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고 마지막에도 강조해드릴 거라 말씀드렸는데, 본질은 어쨌든 어떻게든 외워가지고 가는 겁니다. 어떻게든 외워서 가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쨌든 간에 우리가 되게 장기간 동안 여기에 시간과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쏟아서 열심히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이왕 할 거 제대로 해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규순환 과정에서는 어, 만약에 이런 게 나온다면 이거는 충분히 이 정도는 할 수 있게끔 해드리지만 동차반 과정은 그게 불가능해요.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범위를 좀 줄여야 됩니다. 리스크는 좀 있죠. 리스크는 좀 있는데 범위를 좀 줄여야 되고, 근데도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범위를 줄이고 나올 만한 부분 이렇게 줄인 다음에 그걸 이제 확실히 외워가지고 가서 쓰는 것을 목표로는 하는데, 외우는 거는 좀 뒤로 미루세요. 뒤로. 이게 이제 암기력이 정말 좋으신 게 아니라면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유월 달에, 유월 달이랑 팔월 달이 많이 달라요. 시간의 가치가 시험에 임박할수록 많이 다릅니다. 더 밀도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유월 달이나 칠월 달에는 많이 책을 읽으세요. 그냥 읽고 생각해보고 많이 해보고 이제 그 과정에서 백지복습도 좀 해보고 그렇게 고민을 좀 하면서 암기는 조금만 하다가 점점 이제 암기 비중을 조금 놀-, 늘려가는 방식으로 그렇게 해서 시험 직전에 가서 이제 막 벼락치기 하듯이 막 외워가지고 그 단기 기간, 단기 기억으로 이렇게 답안 작성하고 오시고 그렇게 방향성을 좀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이거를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경우를 좀 나눠가지고 방법론을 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여기 계시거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당연히 크게 두 그룹이시겠죠. 일 차만 준비하시고 이 차 공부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 계실 거고, 이 차 공부를 조금은 하셨거나 이 기까지 하다가 중간에 잠깐 이렇게 엉킨 거야. 엉켜서 이제 동차반으로 오신 경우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근데 음, 이분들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아마 대부분이실 것 같은데, 어, 정말 정말 이게 저도 이제 이렇게까지 단정적으로 말씀을, 단정적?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렵다고 생각은 하지만 현실적으로 이 차 합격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지는 않기 때문에 차라리 이제 내년도 합격을 위한 약간 경험을 쌓는 거에 일단 일 차적인 목표를 두시는데, 단순히 시험장 구경을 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해서 시험을 보는 경험 자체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게 해야지 이런 경험이 없는 경우보다 지에스 영 기나 일 기의 이제 수험서를 봤을 때 더 이렇게 좀 와닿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올해 합격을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그래 합격을 한번 해보자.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사람 인생. 그렇게 생각하시고 동차반 과정에서 이제 다루는 모든 것들을 최대한 소화하려고 노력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특히나 사례를 그냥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사례를 외우고 키워드 같은 거 이제 한번 외워보고, 사실 키워드가 나가기만 하면 좀 불분명해도 내용이 맞으면 점수는 어느 정도 나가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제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올해 붙어야 됩니다. 올해 붙어야 돼요. 이게 올해 만약에 합격을 못하면 내년이면 내가 실력이 좀 더 향상되겠지? 생각보다 안 그래요. 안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주관식 문, 시험의 약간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시험과 내년 시험은 아예 다르니까 내년에는 만약에 올해 넘겨버리면 완전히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되게 금인데 아깝잖아요. 이왕 하는 거 열심히 해야 되니까. 어, 지금 올해 시험은 구월 첫째 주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시간이 있어요. 뭐 여러분들께서 느끼시기에는 되게 무게감이 있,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시간이 되게 짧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미 공부를 좀 하셨다. 적어도 일 순환은 들었고 뭐 이 순환도 중간에 조금 해봤었고 뭐 그랬다라고 하시면 제가 봤을 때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동차반 과정에서 하는 건 당연히 다 하셔야 되고요. 거기 플러스 알파를 더 하셔야 됩니다. 동차반 과정은 어, 필요 최소한이에요. 제가 그래서 작년에는 사실은 어, 이분들 대, 이분들까지 이제 맥시멈으로 잡아가지고 동차반 과정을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대부분은 이제 이 차 공부를 해보신 경험이 없다 보니 좀 버거워하시는 그게 있어가지고 제가 올해는 이제 약간 그거보다 범위를 더 좁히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해당하신다라고 하시면은, 근데 나는 올해 무조건 붙어야 되겠다. 나는 이 기는 사실 거의 다 봤는데 좀 불안해서 동차반으로 지금 오려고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기를 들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딱 중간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동차반 과정으로 제가 봤을 땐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동차반 과정 하시고 나머지 뭐 이 기라든지 아니면 기타 제 사례집 같은 거 있어요. 그런 거 좀 추가해가지고 여러분들께서 공부 좀 더 하셔가지고 올해 시험 무조건 붙겠다. 약간 이런 마음으로 준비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됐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해온 말씀을, 아, 그 준비를 해온 말씀은 대부분 전해드렸고, 그래서 자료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노동법 과목 중요성까지 다 봤고, 그 노동법 시험 출제 경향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한번 보세요. 어차피 판례를 물어봐요. 쟁점을 주고 판례를 물어보는데 대부분 사례가 나와요. 그래서 사례를 여러분들께서 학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사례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답안 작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 계속 연습을 하게 되신다. 자, 넘기시고 그 육 페이지 보시면은 판례 사례 중심의 문제가 출제됨 나와 있는데 요거 그냥 읽어보세요. 그리고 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요. 실무에서 중요한 거는 수험적으로도 중요하다인데요. 대표적으로 이제 근로기준법 쟁점 중에서는 이제 임금이라든지 해고 파트가 있어요. 걔네들은 돌아가면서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요런 건 나중에 이제 공부할 때 다시 한 번 더 한번 전달해 드릴 그게 있을 것 같고, 한 페이지 넘겨보세요. 자, 노동법 동차반 과정 공부 방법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아까 그 제가 저거 말씀드렸죠. 근데 원래는 이제 우, 일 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운이 좌우하는 그룹에 들지 않는 걸 목표로 해야 되겠지만 우리는 <laughs> 운이 좋으면 붙을 수도 있는 그 그룹에 들어가는 거, 그걸 목표로 잡으셔야 되고, 그러려면 이제 어쨌든 간에 벼락치기를 하셔야 됩니다. 본질은 벼락치기. 자, 그래서 밑에 동차반 과정 공부 방법에서 이제 영 번 해서 본질은 벼락치기 공부라 생각하시면 되고, 벼락치기 공부의 핵심 뭐냐면 리스크는 좀 있어요. 그래서 범위를 이렇게 좁혀가지고 그냥 외우면 됩니다. 근데 이제 외우는 시기를 제가 좀 뒤로 미루시고 최대한 많이 읽어보시고 고민을 좀 하시고 많이 읽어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넘기고 합격 가능성을 어쨌든 믿어요. 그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도 뭐 실질적으로 내년도 대비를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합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해야지 올해 시험장 경험이 좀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안 그러면 동차반 과정을 굳이 들을 필요가 없어요. 넘어갑니다. 자, 이 차 시험을 처음으로 준비하는 경우 볼게요. 양괄호 일 번에 보시면 시험장 경험을 제대로 하기 위한 준비 해서 단순히 구경하는 게 아니라 진짜 공부해서 시험을 보는 겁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분명히 느끼는 바가 있단 말이에요. 요거를 이제 내년에 내가 공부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를 여러분들께서 구체적 고민을 하시면서 전체적으로 큰 그림을 좀 그릴 수 있는 그런 기간으로 좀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런 취지에서 한 번에 보시면 정규순환 이전의 기본기를 탄탄히 잡는 과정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거는 뭐냐면 사례 공부를 미리 하셔야지 기본서도 좀 다르게 읽힌다는 취지입니다. 자, 이제 요 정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시험을 준비한 경험이 있는 경우, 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주관적인 불안함을 이제 떠나가지고 이 순환을 어느 정도는 들으셨다면 이 순환을 마무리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동차반은 어쩔 수 없이 성격이 딱 여기 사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일 기와 이 기 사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론 과정은 한 절반 정도 이론 설명하고 이것과 관련된 사례 공부하고 그다음에 모의고사 관련된 거 한번 써보고 딱 요 정도이기 때문에 이거를 하셨다면은 이거, 이게 어느 정도 됐다고 한다면 가급적이면 이 기로 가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제 요게 조금 불안하다 하시면 동차반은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무조건 붙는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저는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동차반을 수강하신다 하시더라도 추가적으로 더 공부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강조를 드립니다. 그거는 이제 사례집이라든지 이런 게 될 수 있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 정도 말씀드리고요. 어, 그 강의 계획서가 이제 나갔을 텐데요. 이거 강의 계획서는 어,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읽어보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제 수강을 고려하신다면 그 옆에 이제 특강 안내 있는데요. 이 특강 중에 삼 번 보세요. 삼 번. 그 답안 작성 방법 특강이 있어요. 이거 그 무료 특강인데 작년 십이월 달에 그 찍어둔 거가 있거든요. 그 학원 홈페이지 가면 있어요. 요거를 여러분들께서 한번 미리 이제 수강을 하시고, 뭐 수강하지 않으셔도 한번 들어보시면 큰 도움이 될 텐데, 어, 되게 진정성 있게 실제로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게 되실 건데 한번 꼭 수강을 하시고 오시는 것을 좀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요 정도 오늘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